오늘은 누가복음 49번째 시간인데요. 제목이 자정까지 100초입니다. 자정까지 100초인데요. 오늘 말씀은 제가 봉독해서 읽으셨다시피 마지막 날에 관한 말씀입니다. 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마지막 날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다인이가 아장아장 걸어 다닐 때부터 저는 다인이를 안고 장례식장에 늘 데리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다인이가 관에 뉘어져 있는 시신을 저와 함께 볼 수 있도록 늘 그렇게 다녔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날이 있다는 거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 네 마음대로 살려고 하지 말아라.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라. 다인이 너의 이름처럼, 이름의 뜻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거라. 이런 것을 전해주고 싶어서 늘 그렇게 장례식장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예수님도 아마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그 설교 제목 자정까지 100초라고 하는 것은요, 원자과학자 회보, 그러니까 원자과학자 회보에 나오는 단어인데요. 이 원자과학자들이 매년 모여서 지구의 종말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남았을지를 은유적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년 노벨상 수상자를 포함해서 11명의 그 위원회의 회원들이 의견을 내어서 매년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지구 종말 시계입니다. 지구 종말 시계. 그러니까 이 시계는 지구 종말의 날을 자정으로, 그러니까 미드나잇, 자정으로 나타내고 인간이 만든 위험한 기술로 세상을 파괴하는 데 얼마나 근접했는지를 나타내는 상징적인 시간입니다. 이게 올해로 75주년인데요. 그러니까 1947년에 처음 시작되었을 때에 그때 시계가 가르쳤던 시간이 자정까지 7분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1947년 이래로 시계가 뒤로 8번 움직였고 앞으로 16번을 움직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난 2020년, 그러니까 2년 전이죠. 한 2년 반 전, 그때 이래로 이 시계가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자정에 가까운 100초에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정까지 100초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길게 하셨는데요. 듣는 자들에게 바라시는 것은 먼 훗날의 얘기로 볼 것이 아니고 32절의 말씀처럼 이 세대의 일로 보기를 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 한 세대라고 하면 40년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가까운 미래의 일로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이 모든 징조들을 곧 일어날 일로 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32절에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 모든 일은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과 그 징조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략 주후 30년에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주후 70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붕괴되었죠. 지난번 21장 앞에서 제가 말씀 함께 나누었을 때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함께 세상 마지막 날도 더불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처럼 하나님의 심판, 다시 말하면 세상의 멸망도 필연적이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에 보시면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22절에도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또 그날이 어떠한 징벌의 날인지를 예수님께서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는데 땅에 큰 환난과 사람들에게 진노가 있을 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24절에 보시면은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사로잡혀 갈 것이다. 그래서 이 징벌의 날이 대단히 두려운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정도로 무서운 날이 될 거냐면은 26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그리고 35절에 보시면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피할 수 없는 날, 모두에게 찾아올 날. 그런데 그날이 너무 무서운 날이어서 사람들이 기절할 정도로 무서운 날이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아주 이 말을 잘 표현해 주는 단어가 기절초풍이라는 단어가 있죠. 기절하거나 까무러칠 정도로 몹시 놀라서 질겁을 하는 것, 기절초풍을 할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몸이 사시나무 떨듯이 떨리는 것. 그런데 그 두려운 날까지 100초 남았다라는 거예요. 자정까지 100초 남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 곧 그 세상의 멸망이 필연적인 것처럼 동시에 우리 각 개인의 마지막 날도 반드시 오는 것입니다. 비록 세상의 멸망 혹은 마지막 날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은 반드시 오는 것처럼 우리 자신의 마지막 날도 반드시 올 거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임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거잖아요. 우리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삶을 반 이상을 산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동일한 경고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자정까지 100초 남았다라고 말입니다. 비록 지구의 종말은 혹시 수십 년 뒤 혹은 수백 년 혹은 수천 년 후의 일이 될지 우리는 모르지만 너의 죽음은 곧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34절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26절에 무서워함으로 기절할 사람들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언뜻 생각하면 그렇게 무섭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그런지 한번 우리가 구약의 선지자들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십시다. 이사야가 하나님을 배웠을 때에 대단히 두려워했습니다. 이사야 6장에 보면은 이사야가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을 보고는 재앙이 나에게 닥치겠구나. 이제 나는 죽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왕이신 만군의 주님을 만나 뵙다니 라고 이사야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에스겔도 그랬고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 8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브리엘아, 하나님이 가브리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사 가브리엘에게 이 사람에게 그 환상을 알려주어라. 그랬더니 그 천사 가브리엘이 다니엘이 서 있는 곳으로 가까이 왔는데 그때 다니엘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그가 올 때에 나는 무서워서 엎드렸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어떤 분들은 이 사람들은 다 구약 사람들이잖아요. 그 당시 때 하나님은 주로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이시었고 지금은 은혜의 하나님 시대잖아요. 그러면 우리 사도 요한을 한번 보십시다. 계시록에서 그는 예수님을 보고 두려워했는데요. 계시록 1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성령에 감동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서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자로 오시는 게 아니고 은혜의 하나님으로 찾아오시는데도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하나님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두려워할 정도라면 그분이 심판자로 이 땅에 찾아오실 때에 그 두려움이 어느 정도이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26절을 보십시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복음이 있습니다. 이 말씀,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라는 이 말씀을 보니까 누가 생각이 나십니까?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누구를 생각하고 계셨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예수님 자신인 거예요. 예수님 자신을 생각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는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에 보면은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말입니다. 내 마음이 지금 괴로워서 죽을 지경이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세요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형벌을 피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그러니까 십자가의 고난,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이신 전능하신 예수님조차도 두려워하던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려움, 이 공포, 이 감당할 수 없는 큰 징벌을 우리 주 예수님께서 다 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 이루어진 거예요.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 그 두려운 하나님의 심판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라고 로마서 8장에서 사도 바울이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 주 전에 누가복음 21장 전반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21장 후반부인데요. 21장 전체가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할 고난과 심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대단히 적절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다음 장부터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하나님의 심판을 홀로 감당하시는, 그야말로 홀로 감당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제자들 다 배신하고 떠났잖아요. 그야말로 홀로 감당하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자신의 고난과 대속을 눈앞에 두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기절초풍할 크고 두려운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 주님 자신이 다 당하시고 우리에게는 복음을 가져다 주신 거예요. 그래서 27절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또 28절에 머리를 들라, 일어나 머리를 들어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다. 너희 구원이, 완전한 구원이 이제 곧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31절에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최종적으로 성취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라고 우리에게 복음을 가져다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이 그들의 의로운 행위에 전혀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지만, 그렇더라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36절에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항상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라 라고 당부를 하시는데, 여기에서 이 36절 긴 문장에 동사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명령하시는 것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은 바로 깨어 있으라라는 것입니다. 깨어 있으라라고 명령하시는데 무엇 하면서 깨어 있으라라고 하시냐면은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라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 기도하라고 하시냐면은 36절에 능히 피할 수 있도록, 목적이 두 가지입니다. 능히 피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요, 피할 힘을 얻도록, 그리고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깨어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피할 힘을 얻을 수 있고 어떻게 인자 앞에 설 수 있느냐를 말씀해 주시는데, 바로 그 21장 전반부의 내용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아픔과 고난과 심판의 때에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우리가 두 주 전에 함께 나누었잖아요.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 아무것도 하시지 않는 것 같은 때에도 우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은 주시지 않고 시련과 고난이 닥칠 때에 그것을 벗어날 힘과 견뎌낼 힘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이니까. 예수님과 한 몸이니까. 그것을 기도를 통해서 기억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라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오늘부터 이렇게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지라고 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대단히 좋은 반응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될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요구는 너무 높은 거예요. 아무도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킬 수 있음직하게 설교하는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또 하나의 율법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왜 하나님은 자꾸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냐는 말이죠. 그것이 바로 새 언약입니다. 새 언약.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양방향이잖아요. 하나님이 신실하신 것처럼 우리가 신실해야 되는 것이 바로 양방향의 새 언약입니다. 그런데 이 새 언약은 율법으로 주신 그것과는 다른 언약인 거예요. 예레미야 31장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다. 그러나 그날 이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새 언약은 이러한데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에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라고 이 명령을 하시는 이유는 우리와 한 몸이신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와 동행하셔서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을 수 있도록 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그 힘의 원천이 그렇게 하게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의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실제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다음 장에 누가복음 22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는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라 해놓고는, 제자들에게 기도하라 해놓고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떨어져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누가복음 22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 같이 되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능히 감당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서 깨어 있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직 그때에만, 오직 이 새 언약 안에서만 우리는 아무도 자랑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또한 오직 그때만 우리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인식에서 출발하는 무기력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와 한 몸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 언약이 그것을 말하는 거잖아요. 혹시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외치시는 거예요. 돌아오라고. 정신 차리라 라고 그렇게 부르짖으시는 것입니다. 34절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생활의 염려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에 대한 거부의 반응이잖아요. 21장 전반부 말씀처럼 말입니다. 정신 차리라, 스스로 조심하라 라고 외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이루신 그 하나님의 복음을 값싼 복음으로 절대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연약한 것 하나님도 아시고 우리도 다 알아요. 그런데 우리와 연합하신 성령 하나님은 그렇게 무기력한 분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마음을 주시는 분이 절대로 아니세요.
그래서 스스로 조심하고 항상 깨어 있으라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혹은 우리 중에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동행하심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떨어져 있다, 멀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괜찮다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당할 심판, 예수님이 다 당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일어나 너희 머리를 들어라. 너희 속량이, 너희 구원이 가까웠다. 그리고 31절에 완전한 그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36절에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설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구 종말 시계는 인류가 자멸에 얼마나 가까웠는지 알려주기 위해서 디자인한 시계입니다. 그런데 그 목적은 인류의 재앙을 막기 위함이라고 이 원자 과학자들의 그 회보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 시계가 사람들을 두렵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세상을 더 안전하게 만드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조치를 나열하고 사람들이 정부에 조처하도록 촉구하기 위한 것임을 이 원자 과학자 회보가 늘 강조해 왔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마지막 날이 반드시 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복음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위험하다, 주의해야 된다, 조심해라, 그렇게 하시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로에 대한 책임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우리 함께 조심하자라고 말입니다. 함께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자라고 그렇게 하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그리스도의 신실한 신부들답게 이 땅을 살게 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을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참으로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지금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불완전하게나마 살고 있는 것에 그 연장선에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곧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과 완전히 한 몸으로 연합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는 곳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는 것이 불완전하게나마 하고 있는 것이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때에 완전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는 곳이 될 거라는, 우리가 그곳에 들어가게 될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완전한 한 몸이니까. 그래서 이 복음 안에서 한 주 동안 항상 기도하게 하시고 깨어있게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편 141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님을 불렀사오니 어서 저희에게 와주세요. 저희들이 주께 부르짖을 때에 저희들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저희들의 기도가 주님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고 저희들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저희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저희의 입술의 문을 지켜주세요. 저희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어울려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않게 해주세요. 오히려 의인이 사랑의 매로 저희를 쳐서 저희를 꾸짖게 해주시고 악인들에게 대접을 받는 일이 없게 해주십시오. 주 하나님, 저희의 눈이 주님을 우러러보고 주님께로 저희가 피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를 주님 오시는 날까지 지켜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